여러분, 유튜브에선 뿌꾸, 근데 카페에서는 루나인 사람입니다. 오늘은 어떤 걸 만들 거냐면요. 어디 갔지? 맞다, 오늘 이걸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틀, 점토, 밀대 등이 필요하겠습니다. 밀대 정도가 필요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동영상 기능이 없어서, 저는 멈춤 기능이 없어서 먼저 이렇게 밀대로 점토를 밀어주세요. 범인이다. 해고 제 친척 동생이어가지고 저 휴대폰 있는지도 몰라요. 막 보면 다짜고짜 뺏어가지고 아이고 잘못 찍었다. 죄송합니다. 잘못 찍었네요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해요. 이렇게 밀어주신 뒤 찍어주세요. 지금 이렇게 될 텐데요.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이거를 이제 손이나 스펀지에 놓아서 이렇게 있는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움푹 파이게 돼요. 네, 일단은 완성작을 보여드릴 텐데요. 요거입니다. 네, 이제 만들었고요. 이거랑 비교했을 때 예쁘죠? 네, 이상 그릇 만들기였고요. 다음에는 어떤 거 만들지 잘 모르겠네요. 이상이었습니다. 안녕. 저땅 길어서 죄송해요.